안녕하세요. 토지공장 전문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남양읍 북양리 4차선에 접한 2종 근생 골프연습장으로 허가받은 자연녹지지역 산업관리 지목이 대와 임야가 혼재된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노란색 경계 라인으로 대략적으로 표시한 영상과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지적상 실제 경계입니다. 물건 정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화성시 남양읍 북양리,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산업관리, 지목은 대와 임야, 면적은 2405제곱미터 약 728평, 특징으로 화성시 남양읍 북양리 토지매매, 4차선 도로 접, 남양시내 인근 땅, 공장부지 2종 근생 골프 연습장 허가 득, 주위시세 대비 저렴 728평, 매매가는 36억 4천만 원입니다.